오늘 뭐 먹어?
오늘 닭발.
닭발.
응. 닭발 한번 조리해 볼게. 응. 자, 이게 지금 두 봉인데 이게 아마 한 봉에 4,000원씩 아빠가 사오셨어, 이거는. 응. 이렇게 손질을 해서 맛있게 한번. 니네 어렸을 때 이거 많이 먹었잖아. 콜라겐도 있고, 콜라겐이 많이 들었다 그랬지? 응, 그래서 엄마 피부가 이렇게 좋은가 봐. 손질할 때는 세세히 이렇게 한번 보고, 닭발에 발톱 있나 없나도.
얘는 왜 이렇게 검하지?
까만 닭인가 봐. 돌연변.
돌연변이?
그렇지. 가끔가다 있더라고. 자, 이렇게 해서 깨끗하네, 닭발이.
따로 손질할 건 없나?
요즘에는 깨끗하게 이렇게 잘 해오네. 한번 보여줄까? 깨끗해. 이렇게 다 씻었으니까 잠그고, 이거를 엄마는 압력솥에다 해볼 건데, 이렇게 해서 생강하고 마늘 잡내가 제거가 되니까 좋고, 여기서 생각이 없으면 양파를 좀 넣든가 소주 넣어도 괜찮아.
그렇구만.
그렇지. 이렇게 넣고, 자, 물을 조금만 넣고.
잠길 정도로 넣어야 되나?
아니야. 3분의 1 정도 살짝 깨끗하게 씻었으니까 삶기 위해서니까 이렇게 하고, 자, 장가볼게.
아, 조금만?
이렇게 해서.
꼭 압력솥에다 해야 해?
요즘에는 워킹맘들이 많으니까 퇴근하고 나서도 해먹고 싶을 때는 이렇게 해먹으면 시간이 절약되니까 이렇게 해서 해도 되고, 아니면 솥에다 하면은 시간이 조금 더 많이 걸리겠지? 그러니까 엄마는 그냥 압력솥에다가 한번 해볼게. 이렇게 해가지고 딸랑거리면 그냥 바로 꺼야 돼.
딸랑거리면?
그냥 딸랑거릴 때. 왜냐하면 닭발이라 이게 뭐 냉동된 게 아니기 때문에 딸랑거리면 얼른 꺼야 돼. 일단 이렇게 놔두고 조금만 기다려 봅시다.
이제 끓기 시작했는데요?
아드님 꺼야 될 것 같아요. 끌게요.
네.
자, 끄고 그리고 잠그고 이제 이대로 놔둘게요. 김이 빠져야 되니까. 자, 이제 김이 다 빠졌어요. 빠졌으니까 열고. 어때? 괜찮지?
무서워.
안 무서워도 돼요. 이렇게 해서 여기다가 일단 한번 씻어서
한번 씻어야 되는구나.
씻어야 탱글탱글해요. 뜨거우니까 조심해요. 씻을 때. 자, 이렇게 해서.
아, 직접 하나씩 다 씻어줘야 돼?
그렇지. 이게 핏물이 있기 때문에 이것도 부순물이 이제 이렇게 해서 이렇게 한 번만 씻으면 돼. 이거는 이렇게. 자, 너무 이거 많이 삶으면 어떻게 되냐? 이렇게 터져. 그러면
터지는구나.
요리했을 때 안 이쁘지. 딸랑 거리면 꺼야 돼. 딸랑.
압력밥솥이 딸랑거리면
바로 꺼야 돼. 자, 이렇게 해서 자, 이렇게 해서 준비는 끝났고요. 자, 이렇게 해서 자, 이제 이렇게 물에다 받쳐 놓고요. 이거를 소스를 만들어야죠. 이것도.
소스를 먼저 만들어야 돼요?
그렇죠. 자, 소스를 만드는데 여기다가도 물이 한 2컵 정도 이렇게 해보자.
물 2컵.
2컵. 일단 불을 켜고, 그리고 간장도 여기다가.
간장 너무 많이 넣는 거 아니야?
간장? 아니, 물이 있기 때문에 괜찮아. 한 컵 물엿.
뭐랑?
자, 약간 달짝지근하게. 자, 이렇게 해서,
물엿이 많이 들어가네.
네, 쭉 이렇게 놓고요. 좀 끓을 때까지 조금만 기다려 봅시다. 여기에 고춧가루 2개, 자, 3개.
이거는 볶는 거보다 졸이는 거. 졸인 게 가깝지.
졸이는 거. 음,
뼈 없는 닭발은 볶는 게 맞는 거고, 이거는 뼈가 있어가지고 약간 졸여야 돼.
음, 음.
이렇게 졸이게. 이렇게 해서 고추장을 많이 넣으면 텁텁하니까 이거 하나만. 자,
주걱으로 하나.
큰 저기로 하나. 수저? 보통 요리하는 수저. 이렇게 해서 이제 끓여야 돼. 이렇게. 이제 이것만 끓이면 금방 졸아.
음.
이렇게 해서 별 양념 없이 집에서 손쉽게 해 먹을 수 있지.
아, 요즘에는 닭발 많이 먹으니까.
오, 엄청 좋아하더라.
음, 그러니까 뭐 시켜 먹는 것도 시켜 먹는 건데 뭐 이렇게 조리법 알면, 그러니까 조리법 알면 오히려 더
매운 닭발? 집에서 이렇게 해 먹으면 좋지. 맛있지.
맛있고,
할 수 있는 기쁨도 있고.
그치?
여기서 맵게 먹으려면 청양고춧가루.
음, 청양고춧가루.
그렇지 않으면 청양고추를 잘게 다져가지고 이렇게 육수 끓일 때 넣어서 끓이면 이 육수가 매콤하지.
음, 음,
그러면 또 맛있지. 근데 우리 식구들은 안 맵게 먹으니까 안 맵게 먹는 대신 좀 달게 먹지 우리가.
어, 안주로도 좋고,
그렇지. 술안주. 색다르니까 좋지. 집에서 해먹기.
좋네.
좋아.
이게 닭발 같은 경우는 닭집 가면 파나요?
팔지. 이게
이게 얼마 정도 되지? 그러면?
8,000원어치.
이게 8,000원어치?
그렇지. 8,000원어치 들어가면 집에 양념 가지고 넷이 먹을 수 있겠지?
음, 어, 넷이 충분히 먹을 것 같은데?
응. 아이, 그럼.
어,
친구들 왔을 때 이렇게 해서 먹으면 좋잖아.
그러니까,
응. 그리고 이런 거는 냉동실에서 사놨다가 그때그때 먹으면 좋아.
음, 음,
자, 이렇게 육수가 끓네. 끓면 조심히 요거를 넣어야지. 이렇게. 자, 투입. 자,
양이 많네.
많지. 이제 이렇게 한참 졸이면 돼.
이게 그러면 계속 꼭 이제 저어야 돼?
저어야지, 한 번씩. 그렇지.
다른 양념은 필요 없어. 왜 그러냐면 삶을 때 마늘도 넣고 생강도 넣기 때문에 이제 닭발이 간만 배면 돼.
음.
여기에.
그 아까 물이랑 간장이랑 비율이 그러면 어떻게 되는 거야? 1대1?
아니지. 2대1이지.
2대1? 물 2, 간장 1?
그렇지.
어,
그리고 물엿 1.
물엿이랑, 물엿 1, 고추장은,
이걸로 한 스푼.
그걸로 한 스푼, 어, 고춧가루 2개,
고춧가루 2개. 양념은 그게 끝.
양념 끝?
양념 끝.
어, 생각보다 간단하네.
간단하지. 자, 이제 이렇게 끓게 그냥 놔두자.
음,
끓면은 한번 드시고.
오케이. 약간 짜다고? 그럼 뭐 어떻게 해야 돼?
야, 글쎄, 물엿을 조금만 더 넣을까 봐.
어, 그래야겠네.
어? 그렇지? 다 졸여진 것 같은데, 조금 내 입맛에서는
음, 음. 어우, 근데 엄청 매워 보이는데?
안 매워? 고춧가루가 맵지가 않아서 괜찮아.
고춧가루 매운 게 아니야?
맛있어 보이지 않냐?
어,
맛있어는 보이지?
맛있어는 보이는데, 어, 매울 것 같아.
매울 것 같아? 안 매워. 자, 조금만, 자, 2개만 더 넣을까 봐. 이제 다 된 것 같은데?
거의 다 졸여졌는데?
다 졸여졌어. 자, 완성됐습니다.
완성.
자.